사회적으로 핫한 이슈를 키워드로 알아보는 핫키워드 시간입니다. 구본아 캐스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좋은 꿀팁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누구나 알고 보면 꼭 하나씩 가입서가 나온다는 실손보험. 우리나라 국민 4명 중 3명이 가입했을 만큼 전국민 보험이나 다름없는데요. 이번 달부터 싹 바뀌었습니다. 뉴스에서 스치기만 했던 4세대 실손보험이 무엇인지, 과연 갈아타야 할지 핫키워드에서 짚어보겠습니다.
네, 워낙 가입한 사람이 많다 보니 제2의 건강보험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실손보험. 이번 달부터 4세대 실손보험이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기존 보험이 있는데 왜 바뀐 걸까요?
네, 기존의 실손보험은 비용을 내면 병원이나 약국에서 쓴 의료비를 보상을 해주는데요. 자, 의료비 중에 건강보험에서 부담하는 돈을 제외하고는 최대 90%까지 보상해줍니다. 금융당국이 실손보험 개편에 나선 것은 갈수록 심각해지는 적자 때문입니다. 보험사들이 실손보험에서 기록한 적자는 꾸준히 늘면서 지난해엔 2조 5천억 원을 넘었을 정도인데요. 자, 그 이유는 과잉 진료를 받고 보험금을 타가는 일부 가입자들 때문입니다. 보험사들이 적자를 메꾸려다 보니 병원에 잘 가지 않는 가입자들의 보험료까지 오르면서 형평성 문제가 있어 왔는데요. 자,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4세대 실손보험을 내놓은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달에 출시된 4세대 실손보험은 비용부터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가장 크게 달라지는 점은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이 보험금을 많이 타는 사람일수록 보험료를 더 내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불필요한 보장은 줄이고 자기 부담금을 높이도록 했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비급여 항목의 보장을 제한한 것입니다. 자, 이 비급여 항목이란 말이 나오자마자 자, 역시 보험은 어렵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우리가 병원에서 받는 치료는 크게 급여와 또 비급여로 나뉩니다. 국가에서 하는 의료보험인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되는지에 따라 나뉘게 되는데요. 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급여, 그렇지 않으면 비급여인 겁니다. 이 비급여는 라식 수술 등 생명과 직결되지 않은 치료가 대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도수치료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네, 도수치료는 정형외과 치료 시 회복에 필요해서 받는 진료이긴 한데 반드시 받아야 할 필수적인 건 아니니까 비급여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4세대 실손보험에서는 도수치료 같은 그동안 주계약에 포함이 됐던 비급여 항목이 특약으로 분리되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자, 이 특약이라는 건 추가 선택인 거겠죠. 그러니까 비급여 보장까지 받고 싶다면 돈을 더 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직전 1년 동안 이런 비급여 의료 이용량이 많았다. 그러면 보험료가 더 올라가게 되고요. 이용이 없었다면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비급여 진료비를 청구해서 한 해 150만 원 이상 돌려받으면 200%, 300만 원 이상 받으면 300% 다음에 보험료가 할증이 되게 됩니다. 도수치료는 10번 받을 때마다 치료 효과를 확인받아야 50번까지 연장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영양제나 비타민제 투약도 단순히 피로회복 목적으로는 보험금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게 더 유리한 걸까요? 현재 실손 가입자분들은 4세대 실손으로 갈아타는 게 유리할까요?
자, 이 가입자의 현재 건강 상태와 앞으로 얼마나 병원 갈 가능성이 높은지가 관건인데요. 자, 우선 할인, 할증 변수 없이 기본 보험료만 비교를 해본다면 4세대 실손이 더 저렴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40세 남성 가입자가 1세대 실손 상품으로 매월 4만 원을 내고 있다면 이 4세대 실손으로 전환 시에는 70% 넘게 내려간 12,000원만 내면 됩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병원 갈 일이 거의 없는데 매달 꼬박꼬박 내는 보험료는 부담이라면 갈아타는 게 유리하겠죠. 자, 하지만 1, 2세대 실손의 경우 자기 부담금이 없거나 적고 또 갱신 주기가 길다는 게 강점입니다. 때문에 병원 이용이 잦을 것 같다, 이런 상황이라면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유리하고요. 난임이나 불임 치료 등이 필요한 가입자라면 이번에 보장 확대에 따라 4세대 실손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4세대 실손보험 신규 가입을 하거나 갈아탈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할까요?
네, 기존의 가입자들은 계약 전환을 원할 경우에 보험사 고객센터로 연락을 하거나 가입한 보험 대리점이나 또 설계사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전환을 요청할 수가 있고요. 또 무심사가 원칙입니다. 반대로 계약 철회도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 전환을 청약한 후에 6개월 내에 철회하고요. 또 이 기간 동안 무사고였다면 전환 전의 계약으로 환원을 해줍니다. 다른 회사 4세대 실손보험의 경우 해당 회사의 심사를 거쳐서 신규 가입하는 절차가 기존과 똑같이 적용됩니다.
네, 혹시 묵혀두고 활용하지 못했던 보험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보험 점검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핫키워드 구본아 캐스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